오늘은 모든 과목 지문 혹은 문제를 읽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글을 이해하며 읽는다는 것이 뭘까요? 저를 포함한 여러분 또한 이 이해라는 단어가 매우 추상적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여러분이 처음 강의를 들으면 도구를 쓰면서 읽는 법 혹은 질문을 하면서 읽는 법, 연결시키며 읽는 법 등 다양한 글 읽는 본질에 대한 영상이나 강의를 들었지만 쉽게 와닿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한 실제로 혼자 연습을 할 때 끊임없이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고 글을 읽어도 머리에 남는 것이 없다는 느낌이 들면 불안감이 계속해서 들고 흔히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아직 경지에 오르지 못했을 뿐 연습량의 차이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스스로 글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알아봐야 합니다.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속발음을 사용한다. 속발음을 사용한다는 것은 글을 읽으며 텍스트가 머릿속에서 음성으로 재생되는 것입니다. 혹은 입을 작게 중얼거리며 읽는 것도 포함됩니다. 둘째, 속발음을 사용하지 않는다. 속발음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은 글을 띄어쓰기 단위로 한 번에 인식을 하며 넘어가는 것입니다. 셋째, 무의식적으로 어떨 때는 속발음을 사용하고 어떨 때는 속발음을 사용하지 않는다. 무엇이 옳은지에 앞서 각각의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속발음을 사용한다면 글 읽는 속도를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 있으며 모든 글을 속발음을 사용한다라는 가장 상위의 규칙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단점은 글을 읽으며 이미지를 떠올리기 힘들다는 점이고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았다면 흔히 우리가 말하는 표면적으로 읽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속발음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단어 단위로 한 번에 인식이 가능하며 숙련이 된다면 속도가 매우 빨라지지만 중간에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거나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잠시 시선을 멈추고 시간을 잡아먹게 됩니다. 예시로 기출문장을 가져왔습니다. 유동성이란 자산 또는 채권을 손실 없이 현금화할 수 있는 정도로 현물과 같은 화폐는 유동성이 높은 자산인 반면 토지나 건물과 같은 부동산은 유동성이 낮은 자산이다. 잠시 멈춰 읽어 속발음을 사용하는지 안 하는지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속발음을 가정할 경우 글을 읽어 우리의 뇌가 이해하는 과정은 대략 이렇습니다. 먼저 글을 눈으로 받아들이고 속발음을 통해 음성으로 변환을 한 후 대략적인 이미지로 변환을 하거나 생략이 됩니다. 이미 속발음을 사용하지 않거나 명확한 자신만의 독해 규칙이 있다면 그대로 하시면 되고 그 외의 시간이 부족하다거나 글을 읽어도 머리에 남지 않아 불안하다거나 어떤 지문에서도 확실한 하나의 규칙을 가지고 싶으신 분은 저를 믿고 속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세부적인 규칙까지 전부 전략을 짜며 테스트를 수능을 준비하며 수없이 해봤기에 믿으셔도 됩니다. 또한 이 규칙이 시험장에서 에스컬레이터의 그물망과 같은 최소한의 안전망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마 이렇게까지 규칙이나 전략을 짜며 공부했거나 가르치는 알고리즘형 강사는 없을 것입니다. 혹은 속발음에 관한 내용을 이 영상에서 처음 보셨을 분도 있을 것입니다. 이제 속발음을 어떻게 해야 할지 규칙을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입술을 살짝 열고 혀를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바로 다음 문장을 이렇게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유동성이란 자산 또는 채권을 손실 없이 현금화할 수 있는 정도다. 초반에는 소리가 살짝 나와도 됩니다만 하다 보면 점점 소리가 줄어들고 입술을 몇 번 부딪히고 혀를 살짝씩 움직여도 속발음이 되는 경지에 가게 되고 이 경지까지는 길어야 삼 일 사 일이 걸립니다. 여러분이 수험표를 받고 수험장에 들어가시면 수학의 선지가 아니라면 모든 글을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만 과목별로 혹은 과목 내에서도 갈래별로 속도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 비문학의 경우 조금 속도를 낮추었고 그 외는 전부 빠르게 속발음을 하며 읽어 내려갔습니다. 잠깐만요. 비문학의 경우 속발음으로 끝내시면 안 됩니다. 비문학을 읽을 때는 세 가지를 훈련하시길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하나는 속발음이고 다음 하나는 자신만의 독해 도구, 예를 들어 중요 키워드의 동그라미, 핵심 주제의 밑줄 등이 있고 이 도구는 자신이 듣는 강사의 방식 혹은 카페에 나온 제 방식을 쓰시면 됩니다. 가장 마지막은 이미지를 그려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함정이 있습니다. 쉽게 이미지가 그려지는 문장이 있는 반면 쉽게 이미지가 그려지지 않는 문장도 있습니다. 과학 지문의 경우는 쉽게 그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방 안의 온도가 높아지면 분자가 술에 취한 듯 빨리 움직이고 서로 부딪히며 빛을 낸다 라는 문장을 생각하겠습니다. 이 대본을 쓰며 임의로 지어낸 문장입니다. 방의 온도가 높아지고 조그마한 분자가 마구잡이로 움직이는 이미지가 쉽게 머릿속에서 시각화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아까의 문장 같은 경우 유동성이나 자산 등은 시각화가 힘듭니다. 이때 임의적으로 활용하는 잡기술이 있습니다. 유동성에 대한 단어를 잘 모른다면 그냥 뭉뚱그려 하나의 원 안에 유동성이라고 써준 후 떠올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자산은 통장 정도 떠올려주시면 되고 채권이 뭔지 모르신다면 그냥 동그라미 안에 채권을 그려준 후 떠올리시면 됩니다. 현금화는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거나 이 동그라미 안에 채권이 지폐로 바뀌는 모습 등을 그려주면 됩니다. 이런 이미지화는 모든 문장에 대해서 혹은 실전에 들어가서 적용하기 힘들기 때문에 실제 지문을 읽으면서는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연습 혹은 실전에서는 의식적인 속발음과 도구 표시에 집중을 해주신 후 다 푼 후 지문을 다시 읽을 때 이미지를 떠올리고 천천히 이해하는 식으로 연습하시면 됩니다. 이 속발음을 의식적으로 활용하는 것만으로 앞으로의 수험생활 혹은 수능이 아닌 어떤 시험에 있어서도 자신만의 안전망이 생기게 될 것이지만 여러분은 이런 생각이 떠오르실 겁니다. 속발음을 하고 안 하고가 중요하나? 그것보다 문학 개념어, 수학 공식 이런 게 중요한 거 아닌가? 중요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공부를 계속 해나가며 속발음을 익히시고 나중에 가서 의식적으로 속도를 조절할 수 있게 된다면 시험장에 들어가서 드는 생각은 하나입니다. 그때 하찮은 강사의 영상을 보길 잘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이미 구독을 눌러주셨다면 너무 감사합니다.